여러분 안녕하세요. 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. 어, 지난번 제가 분갈이 해놓은 거 아마 요 화이트 그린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고요. 아직도 얼굴이 깨어나지 않고 쭈글쭈글 해갖고 굉장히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네요. 그래서 제가 오늘 한번 영상에 담아 봅니다. 저는 요 화이트 그리니를 팔월 말이면 뽑아 가지고 뿌리를 깨끗이 손질하고 거의 감자 깎듯이 깎아냅니다. 잔뿌리를. 그리고 한 이 주 정도 예, 말려놨다가 구월 중순에 심었어요. 근데 지금 구월 중순이면 시월 중순, 십일월 중순 두 달 반 됐죠. 근데 지금 완전히 저는 이렇게 깨어난 시간은 꽤 됐어요. 근데 활짝 지금 모습이 피어나지 않아서 모든 님들이, 근데 물을 또 너무 아껴 가지고 쪼글쪼글 하니까 죽었나 살았나 막 뽑아 보시기도 하는데, 뽑아 보신 분들 밑에 뿌리가 많이 났다라고, 네, 그래서 다시 심어준다 그러는데요. 이 화이트 그리니가 약간 목질화가 되어 있는 요런 목대로 되어 있는 아이들은 뿌리 내리는데 한 달 반에서 두 달 정도 걸린다고 생각하세요. 뿌리는 내렸지만 그 뿌리가 물을 끌어올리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기다려 주시고요. 어, 해놓고 나서 일주일 있다 물 주시고 한 이 주 있다 물 또 적게 주시고 한 달 반 이후에는 물을 한번 듬뿍 주시고요. 이렇게 규칙적 물을 주고 기다려 주시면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깨어난답니다. 이때 다시 심었을 때 뿌리를 워낙 많이 제거하니까 살아날까라고 궁금해하는 분들 많았고요. 또 따라 하셨는데 깨어나지 않는다고 걱정하는 분들이 되게 많으셨어요. 이렇게 뿌리 손질을 하지 않은 아이들은요, 활짝 핀 모습이죠. 이렇게. 근데 이제 저 아이들은 좀 마디게 피기 때문에 어, 걱정 걱정을 하시는데요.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네, 그때 어, 당시 심어놨던 요 화이트 그리니들 지금 얼굴 보세요. 웃절하지 않고 되게 짱짱하죠. 요 아이들은 지금 요런 모습에서 어, 내년 이월, 삼월, 사월, 오월 되면 그 모습이 훨씬 더 분지도 강하게 되고요. 또 이, 이 물, 물듬도 훨씬 핑크핑크하고 이쁘게 들고 건강하게 자랍니다. 왜 그런가 하면요, 새 뿌리를 받았기 때문에 세력이 훨씬 더 좋아요. 어, 요때 심어준 아이들 두둘레아 쪽이 요 아이도 있고요. 예, 풀베르란타 요 아이도 있고요. 풀베르란타도 심어놓고 물을 너무 자주 주는 걸 제가 작년에 해봤거든요. 그랬더니 이렇게 잎장에 이런 게 생기기 때문에 올해는 심어놓고 한 번 주고, 그죠? 한 이, 삼 주에 한 번 줘서 지금 보시면 아직 잎이 완전히 활짝 살아나진 않았어요. 그러나 이미 예, 뿌리가 났다라는 예, 세력을 받았다는 느낌은 이미 오고 있어요. 잎에서. 그래서 이런 아이들 한 삼 주에 한 번 정도 물을 흠뻑 준답니다. 또 여기 브리튼이죠. 브리튼이도 이렇게 심어 주었고요. 어, 요 아이들도 잔뿌리는 전 다 제거를 하고 심어주는데, 이 아이도 한 일 년 반 사이에 목대가 어마무시하게 굵은데요.
어, 참 그 키우는 매력도 있고 뽀얀 백분이 아주 매력적이거든요. 그래서 어, 두들리아는 여러분들이 뿌리 제거를 하시고 예, 심으셨다면 한 달 반에서 두 달 기다려 주시고요. 그 중간에는 물을 예, 처음에 일주일 있다 한번 주시고 이 주 정도 지나 주시고 그 다음 삼 주 간격으로 적당량 물을 주시면서 기다려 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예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준답니다. 너무 성급하게 예, 생각하시고 안 깨어나니까 막 뿌리도 뽑아보고 그러는데, 어, 이 목질화가 되어 있는 예, 이런 아이들은 뿌리를 내리는데도 시간이 걸리고요. 또 물을 끌어올리는데도 시간이 걸리는 걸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요 아이는요, 어, 워터메리라는 아이인데요. 어, 요 아이도 분갈이하는 시점에 하나 이렇게 사서 심은 아이인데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물을 이쁘게 들이고 꽃대를 이렇게 가득 지금 머금고 있네요. 우리는 추워 추워 하는 날씨에 다육이는 자기의 또 꽃을 피워야 되는 계절에 이렇게 꽃을 아주 활짝 피울 준비를 하고 있답니다. 자, 집에서 가지고 나온 라울이죠. 이 라울이 언제 물이 들까 했는데 이제는 예, 라울이 예쁜 빛의 물을 준비하고 있어요. 물감이 이렇게 들었죠. 완전히 파란색인데 아, 여기 나와서 좀 시간이 있는 관계로 이제 물이 들었고요. 다빈치 코드입니다. 여름에 정말 꾀죄죄해서 영상에 담을 수 없을 만큼 네, 지저분했던 아이고, 뭐 이 아이는 뭐 응애인가 이런 것도 오고 뭐 병도 오고 이러더니요. 어, 철이 이렇게 오니까 자기의 원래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요. 분갈이 해놓고 났더니 이제 이뻐졌어요. 예, 영상에 담아도 될 만큼 이뻐졌답니다. 네, 사라히메죠. 그린 그린한 색깔 제가 얼마 전에 공구했던 아이인데요. 어, 이렇게 사라히메는 키우면 키울수록 보랏빛이 짙은 물을 낸답니다. 모건 뷰티입니다. 원종 모건 뷰티. 자, 모건 뷰티는 잘 보시면 작은 아이를 키웠는데 일 년도 안 된 요런 시간에 보시면 요게 지금 원종 모건 뷰티 꽃대가 지금 나올 자리들인데요. 음, 지금 꽃대 나올 자리가 아마 하나, 둘, 셋, 네 개 정도, 다섯 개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예, 원종 모건 뷰티는 봄에 꽃이 피는데 요렇게 준비를 했다 봄에 터질지, 따뜻하면 하우스 안에서 좀 더 일찍 터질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네, 예쁘게 물들은 루비도나네요. 루비도나. 네, 또 이 아이는 샬롯입니다. 샬롯. 자, 실루엣이고요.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캐롤입니다. 캐롤도 얼굴 두 개 두 개였는데요. 하나씩 이렇게 자구가 나서 이젠 세 개 세 개 식구를 늘렸네요. 어메이징 그레이스입니다. 어메이징 그레이스. 네, 카시오 적금이고요. 카시오도 물을 예쁘게 들였네요. 자, 흑장미입니다. 분갈이 때 해놓은 거 그대로 지금 둬갖고 이젠 빼도 될 그런 시기가 됐네요.
네, 피가로입니다. 네, 손톱을 이렇게 바짝 세운 피가로. 메비나 금이죠. 요 메비나 금은 늘 말씀드리는데 조그만한 얼굴 하나 심은 아이가 자구를 이렇게 잘 달아줘요. 이 아이도 지금 라꾸에 들어 있습니다. 어, 큼지막한 라꾸에다 심어 주었더니 예, 자구를 끝도 없이 내고 있네요. 예, 루돌프입니다. 로저예요. 로저. 로저. 폴리린지아나입니다. 아, 나나오쿠미니. 아, 참 다육이는 이렇게 추울 때 이렇게 이쁜 색을 내는 게 신기하죠. 보카사나 네, 철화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자려전 금입니다. 네, 군작금. 네, 이 아이는 비비안 금이고요. 네, 아메스트로 금이에요. 자, 월금입니다. 월금 색감 보세요. 참 착한 아이인데 가격 착한데 이렇게 예쁩니다. 네, 퓨어러브. 네, 오늘 낮에 물을 좀 주었어요. 샬롯입니다. 샬롯. 이 아이 샬롯, 아니, 이 아이 샬롯이 아닌데 어, 지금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. 샬롯 아니에요, 이 아이는. 네, 여기 이 아이는 멀러입니다. 멀러인데 멀러를 워낙 예, 이제 오래 키웠더니 어, 크다 못해서 어마, 어마어마 크고요. 물을 안 줘서 약간 말라 있어요. 예, 이 아이. 네, 여기는 지금 네, 창들인데 헬리아, 뭐 블랙스완, 네, 블랙스완 뒤 안에 저 뒤쪽에 있고요. 그 다음에 봅니다. 아, 이 아이는 네, 가이아라고 샀는데 네, 요즘 제가 사는 가이아하고는 또 다른 필인데요. 엄청나게 예뻐요. 네, 색감이 지금 조금 덜 나오네요. 네, 비스 자이언트입니다. 이너미스. 이너미스도 요즘 지금 이렇게 많은 자구를 송송 내고 있어요. 여기 위에서 다 꽃이 이제 꽃대에서 꽃이 나올 예정이죠. 꽃대가 이제 꽃이 핀답니다. 이런 아이들. 네, 지금 색감이 어, 좀 예쁘게 안 나오네요. 아이들이. 네, 원통 마리아 철화요. 볼까요? 네, 원통 마리아 철화. 예쁘게 색감이 안 나오네요. 에보니 복룡금입니다. 에보니금. 아, 색감이 예, 좀 음, 불빛이라 예쁘게 안 나네요. 레드 티아라입니다. 레드 티아라. 레드 티아라도 많이 있습니다. 네, 저희 밴드 들어오시면 네, 모두 구입할 수 있는 명품 다육이들 많이 갖고 있죠. 자, 스텔라입니다. 자, 여기는 아메스트로인데요. 어, 아메스트로 한번 볼까요? 금이 있던 아이고, 이 아이는 변이가 오더니 삼 두 사 두로 군생으로 이렇게 바뀌었어요.
자, 스텔라 쫙 있습니다. 스텔라 한번 보시고요. 네, 이 아이들은 제이드 스타. 그래서 링고스타 금입니다. 링고스타 금, 금은 이렇게 물이 들어 이쁘죠. 네, 이 아이도 원통 마리아 철화죠. 원통 마리아 철화도 이렇게 많이 준비되어 있답니다. 이렇게 대품도 있고요. 원통 마리아 철화 대품. 자, 여기 이 아이 볼까요? 블랑코 마리아입니다. 자, 여기도 블랑코 마리아. 자, 여기도 봅니다. 제이드 스타입니다. 제이드 스타를 조금 내 시간이 들여 공들여 키우면 이렇게 멋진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. 자, 이 아이는 마제스타입니다. 마제스타. 네, 안쪽으로 손톱이 변이가 오면서 안으로 오그라들었죠. 네, 마제스타. 네, 제 밴드방 매주 수요일 여덟 시 락구 공부하고, 예, 주중에 한번 다육이도 공부하고요. 명품 다육이는 여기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 예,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즐거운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